이번에는 연극 분야의 지원 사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도 대구문화재단 지역문화예술지원사업 중 연극 분야는 신작 초연 지원, 레퍼토리 공연 지원, 연극 뮤지컬 대본 공모 이상의 세 가지 사업이 있었습니다. 제작비가 많이 들어가는 신작 초연에 대한 지원과 우수 작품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 지역 연극계의 창작 활성화를 도모하고 아울러 소극장 활성화도 함께 꾀하고자 하는 취지로 개편됐습니다. 먼저 신작 초연 지원은 연극 뮤지컬 분야의 발전 가능성이 높은 초연 작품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목적으로 동시대 예술로서 다양한 방식의 실험적 창작 활동을 통해 지역 연극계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신작 초연 지원은 무대화를 위한 대본, 연출과 출연자 확정 여부 등 사전 준비도가 높은 사업이 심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예술단체의 제작 역량, 사업 규모 등을 고려하여 선정하게 됩니다. 공고일 기준 대구광역시에 소재하는 단체로 1개 이상의 창작 공연 실적이 있는 연극 분야 단체는 신청이 가능하며, 지역극단의 신작 초연에 완성된 작품 전 쇼케이스 공연, 그리고 국내외 교류나 진출을 하고자 하는 공연도 지원 대상이 됩니다. 신작 초연 지원은 연극 2,500만 원, 뮤지컬은 3천만 원이 지원됩니다. 다만 트라이아웃, 학내 공연, 워크숍, 쇼케이스 등으로 공연된 작품은 지원에서 제외되는 점은 명작 산실 지원과 다른 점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레퍼토리 공연 지원입니다. 레퍼토리 공연 지원은 기존에 실현된 작품 중 우수 작품의 지원을 통해 단체의 자생력을 강화하고 수정 보완을 통한 재공연을 지원하여 지역 내 콘텐츠 기반을 강화하기 위한 지원입니다. 공고일 기준 대구광역시에 소재하는 단체로 최근 5년간 3건 이상의 작품 활동 실적이 있는 관련 분야 단체는 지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레퍼토리 공연 지원은 1,500만 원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되는데, 국내외 교류 및 진출을 위한 공연 외에는 공연 횟수가 반드시 10회 이상이어야 하는 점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연극 뮤지컬 대본 공모는 지역 연극 및 뮤지컬 콘텐츠의 발굴과 극작가 양성을 위해 만들어졌고 별도 공모로 추진됩니다. 미발표 순수창작 작품 공모를 통해 우수작품 제작 기반을 마련하고 무대화가 가능한 작품을 발굴하여 지역 문화예술의 다양성을 견인하고자 합니다. 공고일 기준 대구광역시 주소지를 둔 극작가나 극작가 지망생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연극은 극작가 본인이, 뮤지컬은 극작가 및 작곡가 중 대표 1인이 신청하셔야 합니다.
대본은 미발표작으로 타인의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순수 창작물이어야 합니다. 또한 공연화가 가능한 장막극 90분 내외 분량의 완성된 대본이어야 하며 뮤지컬 부문은 반드시 대본과 음원을 같이 제출하셔야 합니다. 대본 공모는 4월 말경에 공고해서 8월경에 접수할 계획이 있습니다. 추후 공모 일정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연극 분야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